안녕하세요. 아라호이입니다. 아이고, 제가요, 오늘은
예. 예.
픽셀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클레를 상점에 들어가지고 무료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요새에 들어가서 보고
예.
함정인데요. 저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 이거 지금 3년, 3년째, 2년 아니면 1년째거든요.
예. 예. <laughs>
자,
이거 은근 재밌군.
무이고에 가서 모듈에 이거를 어차피 꽂아져 있어가지고 오늘은 이걸 할 거예요. 네? 네. 오늘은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예.
이게 제가 무이고에서 스페셜에서 이걸 살라 했습니다. 어디 갔지? 여기 거저너. 네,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나이나 3명. 나. 자, 나 이거 뭐 가겠습니다. 아이고.
자, 가지고 전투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자에 담았습니다, 여러분들. 피자분 안녕하세요. 잘생겼다고요?
진짜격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Oh my god, 짜증나. 잘생겼단 말 쟤네들 하지 마세요. 잘생겼. 아, 나오보는 여기 있어?
자, 시작하는 중.
나오보면
기차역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로 가겠습니다. 띵동.
오, 현질했나?
있어요. 야, 내 차. 차 들었냐?
예, 저희가 그 스킨을.
도난 당했어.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 도난 당했어요, 도난. 여러분들, 차 도난 안 당하게 조심하세요. 큰일 나요, 큰일. 아, 내 차 이거.
자, 지금 위에서 사람을 죽일 거예요.
아, 내려가 들어갔어. 자, 다시 올라가가지고
네.
사람 죽이러 갑시다.
진짜 뒤로 간다고요?
여기 놓고.
하나 없이 나간다. 오셨어요.
누구 있나 여기?
띵동. 예. 아, 저 어디 갔냐?
없는데?
야, 내 차 일로 와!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이런. 아저씨.
여기 쪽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죽였네.
죽었네. 빠져 죽었네.
고전함을 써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집이 다 꾸며야 되니까 제일 싼 걸로.
뭐야 이거? 레이저 줬어. 아, 죽었어. 오늘 힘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하여간 이마 머리 거짓말 저절로 나와.
자, 관전중.
고추 좀.
사람 만난 것 같은데? 죽이고 있네.
아, 채널 비싼 거 사야 되는데.
돼지님. 오, 잘한다.
아, 집에 좀 가야겠다, 일단 집에. 내 집인가?
자, 시작했습니다.
똥사고. 아따, 집아. 네, 여러분들, 저는 지금 좁은 집에서 살아요, 아주.
자, 고전함을 진짜 쓰고 싶군요.
자, 일단은 사다 놓은 여기다가
좋은 건가?
꼴 뒤집어 놓고, 아, 진짜 이거.
쓰레기네.
오케이.
야, 같이 죽었어!
아, 같이 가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왜?
자, 종.
한입니다.
필수.
맛있겠는데?
죽어라! 나갔다.
450원
안 나가네? 안 나가? 나가야지. 이겼습니다!
어떤 사지? 형은 어떤 살까? 콜라콜라랑.
자, 경험치도 많이 먹어.
아니, 근데 돈이 없어. <laughs>
나가고.
돈이 없어. 아, 팬도 치니까.
아, 지금. 아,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전투 패스를 갖고 싶은 게 내가 이거고요. 이거 아니 69이 아니지.
아, 나 야근했으니까 나 자겠다.
요거
자도록 한 것 같아.
요거랑 요거를 갖고 싶어요.
자기가 일하는 것도 피곤해.
그래서 이거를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고 있는데요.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공부를 하니 앞에 있다니까 합니다.
아, 이거 한 데스매치에서 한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같이 합시다, 여러분들.
목공을 한 적이 없는데. 님도 아, 칼파티.
돈이 없어. 씨. 야, 연애야, 나 돈 없다.
아, 겐준이 여기다. 아, 죽었다. 칼파티를 제가 못해요. 칼파티. 야, 칼파티를 못해. 칼파티를 잘했으면 좋겠어. 무슨 열이었지? 황금열이 사기라고 하던데.
안 돼, 나 이제 일하러 가겠다, 일하러.
1kill 했거든 지금. 안 죽어!
나 언제 부자 될까?
지금 불칼, 저한테 불칼이 있거든요. 불칼 쓸 데가 없어. 응, 저 거는 세 번 커. 아! 좋은 칼을 사고 싶어. 이건 진짜 사기네. 아, 제가 지금 3등이 3등, 3등. 자, 2kill.
피카야 트위치.
아, 잠깐 뭐, 간장이랑 먹어서 그런가.
좀비를 못 죽이고
배가 아파. 아, 보이죠, 여러분?
모였으면 제가 더 사기거든요.
통 들어왔죠?
아, 4등, 4등.
한 명간 명절 보내시길. 오케이.
어, 아니구나.
내가 할 거야.
안 돼!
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이 사람 진짜 못 죽이겠어. 아, 죽었어. 피리 진 농구로 뭐야, 이거. 한 명 죽였어. 그래서 죽입시다. 오케이. 어디 태어나지? 1kill이라도 하고 싶은데, 이건 했지. 1kill은 했지. 경기 끝났습니다. 9kill이나 했는데, 와, 21kill 뭐야. 인생 처음 9kill을 했습니다. 칼파티에서. 자, 이거 픽살건 잘 보셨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알람 끄고. 알람 끄고. 나는 보죠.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빠 빠 빠 빠.